예, 안녕하세요. 레이저스 강진수 과장입니다. 오늘은 한번 말씀드릴 거는 어, 레이저 용접기를 사용하시면서 어, 뭐 용접이 잘 안 된다느니 파워가 약한 것 같다느니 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부분을 한번 그때 확인하면 좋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일반적으로 레이저가 용접이 잘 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용접을 했을 때 불꽃이 강하게 튀면서 용접이 쭉 잘 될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와이어가 잘 안 녹는다든지 레이저가 불꽃이 일어나면서 좀 용접이 잘 안 된다든지 그러시면은 확인해 주셔야 될 게, 그 만약 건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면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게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, 두 가지 정도 됩니다. 우선 첫 번째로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은 첫 번째, Window Protector Lens라는 부분을 무조건 첫 번째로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돌려서 열어보시게 되면, 네, 이런 식으로 렌즈가 하나 들어있으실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이 렌즈가 뭐 타 있다거나 아니면 손상이 되어 있다거나 하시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용접이 잘 되지가 않아요. 왜냐면 이쪽으로 빛이 투과가 돼야 되는데 빛이 정상적으로 투과가 안 되니까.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손상을 입혀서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시면 제가 지금 현재 요 보호 렌즈에다가 이런 식으로 철가루들이랑 불순물들을 좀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손상을 입혔을 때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손상을 입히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불꽃이 튀지 않고 엄청 약하게 나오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보-, 와이어가 제대로 녹지가, 녹지도 않고 불꽃이 튀지 않는 게 보이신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우선적으로는 보호 렌즈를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현재 보호 렌즈를 다시 새 걸로 교체를 했고요. 이 상태에서 장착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다시 보여진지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호 렌즈를 지금 다시 새 걸로 교체를 했고요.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하시게 되면 아주 다시 용접이 잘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확인할 부분은 이제 여기 보이시는 요 포커스에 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.
우선적으로 여기에 보시면 이 protect 렌즈 바로 뒤에는 포커스 렌즈라는 부분이 들어 있습니다. 근데 이 포커스 렌즈도 마찬가지로 레이저 빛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protect 렌즈와 마찬가지로 손상이 있을 경우 레이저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protect 렌즈를 확인을 한 후에 만약에 같은 현상이 발생을 한다, 그럼 두 번째로 확인해 줄 부분은 이 protect 렌즈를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같은 걸로 이제 이 포커스 렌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소모품으로 하나 드리지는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시에는 항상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확인할 부분은 여기 보시는 이 포커스 봉입니다. 이 포커스가 이제 맞아야지, 돋보기를 생각해 보시면 이 포커스가 맞아야지 정상적으로 레이저가 그 불이 붙는 걸 보실 거예요. 마찬가지입니다. 이 포커스 렌즈, 포커스 부분도 제대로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 용접이 제대로 되지 않을 거예요. 저희가 처음에 이제 판매를 할 때 이런 식으로 포커스를 표시해서 드립니다. 포커스를 지금 영에 맞춰져 있는데 저희가 이쪽으로 검정색 펜으로 한번 표시를 해드려요. 근데 이 포커스가 만약에 정상적으로 뭐 마이너스 십에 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앞으로 나와 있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영상 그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항상 요 부분이 정상적으로 꽉 조여서 요 포커스봉이 앞뒤로 왔다 갔다 안 하는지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개만 우선 확인을 해 주시고, 이렇게 세 개를 확인을 했는데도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 그 부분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에이에스 방문을 한번 확인을 해서 다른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시면은 뭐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저희 회사로 연락을 주셔서 어, 문제가 생겼습니다 말씀을 해주시면 엔지니어들이 여러 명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어, 문제없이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. 예, 이상 강진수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